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물여덟 살이 된 여자입니다. 어릴 적부터 저는 엄마 없이 자랐었습니다. 듣기로는 엄마가 어릴 적 저를 낳자마자 버리고 도망갔다고 하더군요. 갓난 아이였던 저를 아빠는 도저히 혼자 키울 수가 없었고 그런 저를 고아원에 보내겠다던 아버지를 필사적으로 말리던 할머니 할머니께서는 자기가 키우겠다며 말씀하셨고 그렇게 저는 할머니 손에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엄마가 도망갔지만 둘이 혼인신고도 안 했고 동거 도중에 생긴 아이였는데 동거 도중에 생긴 아이였는데 책임지지도 못할 아이를 낳았으니 서로 네 책임이니 내 책임이니 실랑이를 벌이다가 결국 이 사단이 난 거였죠. 그래도 아빠는 책임감이라도 있었는지 엄마한테 연락도 안 된다고 한탄을 하면서도 할머니가 키운다기에 어쩔 수 없이 아빠도 같이 저를 키웠지만 그런 아빠마저도 제가 다섯 살 때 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공사장에서 기계불량으로 사고 나서 아버지가 목숨을 잃으시고는 그 산재보험금으로 할머니와 둘이서 살아왔었습니다. 저는 제가 생각이란 걸 자각하기 전에 엄마가 도망나가서 엄마 얼굴조차도 기억 못하고 외가 쪽도 전혀 모릅니다. 저에게 부모라고는 오로지 할머니뿐이었으니까요. 둘이서 생활하는데 다행 아닌 다행이라면 아버지의 사망보험금이 있었고 할머니의 식당 보조일과 더해서 생활고를 메꿔가며 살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할머니의 도움으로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마치고 대학교에 입학할 무렵 할머니가 노환으로 돌아가셨습니다. 할머니는 저에게 돌아가시던 날 말씀하시길 여태껏 살면서 더도 말고 우리 손녀 스무 살 되는 것까지 꼭 보고 간다고 악착같이 버텼었는데 더도 말고 우리 손녀 스무 살 되는 것과 엑스 막상 그쯤 되니 우리 손녀가 시집가는 것까지 보고 싶은데 못 봐서 너무 슬프다며 의미가 없어도 꼭 훌륭하게 살라며 제 손을 잡으며 말하시던 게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게 납니다. 그렇게 저희 할머니는 돌아가셨어요. 저는 장례식장에 그렇게 혼자 앉아서 할머니의 영정사진을 멍하니 쳐다보고 있었고 문득 이제 앞길이 막막하더군요. 저는 막 이제 스무 살밖에 안 되었는데 말이지요. 할머니는 돌아가시기 전에 저에게 주신 돈은 학비라고 챙겨주신 게 있었어요. 다행히도 서울의 국립대를 들어가서 학비가 그렇게까지 많이 들지는 않았지만 현실적이게 이제 앞으로 먹고 살 길도 막막했었습니다. 저는 스무 살의 나이에 세상에 홀로 남겨지니 고아가 되었으니 가할머니의 죽음을 슬퍼할 겨를도 없이 할머니와 같이 살던 집에서 나와 조그만한 원룸에 들어갔고 아르바이트에 학업을 병행하며 학교를 졸업하기까지 오 년이란 시간이 걸렸습니다. 학교를 포기할까도 싶었지만 할머니의 죽기 전 소원이라며 졸업해서 훌륭한 사람 되라던 할머니 말에 악착같이 돈 모아서 다녔었네요. 정말 그동안 포기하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후 여러 아르바이트를 하며 대기업 취직시험을 보러 다녔고 끝내 이 년 만에 대기업에 취직하여 회사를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취직하던 날 홀로 할머니 사진을 꺼내어 술 한잔 올리며 많이 울었습니다. 대학부터 회사에 취직해서도 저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그렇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부모님 이야기가 나올 때면 저는 공감 같은 건 전혀 할 수도 없었으니깐요. 어릴 때부터 주변 사람들이 말하는 말 중 가장 싫어하는 말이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입니다. 한 번도 불러본 적도 없는 그 말을 제가 어떻게 떠올리겠어요. 그런 인간관계를 어려워하던 저에게 회사 동기가 다가왔습니다. 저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취직하여 기수는 동기였던 남자 항상 저에게 누나누나거리면서 제 뒤를 졸졸 따라 다니더군요. 듣기론 집도 잘 산다 하고 딱 봐도 엄청 귀하게 자란 남자였습니다. 학교도 저보다 훨씬 좋은 곳을 나왔고 살면서 고생이라고는 안 했는지 손에 굳은 살 하나 없더라고요. 제가 동기 모임이나 회사에서도 잘 어울리질 못하고 있으면 언제나 붙임성 있게 다가와서 저를 끌여다 놓고 챙겨주는데 정이란 게 무엇인지 점점 그런 동생이 듬직한 남자로 보이기 시작했고 저도 점점 끌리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도 제 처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대학생 때 처음으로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남자친구의 엄마가 남자친구 모르게 몰래 찾아와서 우리 아들 그만 만났으면 좋겠다고 부모도 없는 아이랑 만나서 얼마나 고생을 시키려고 하냐며 쏘아붙이던 말에 저도 충격을 받아서 휴학도 하곤 했었거든요. 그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 동기 남자에게 끌리는 제 모습에 또 겁이 났습니다. 그렇게 더 밀어내자 남자는 더욱 안달이 났는지 온갖 선물이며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며 데이트 약속을 잡는 등 저를 계속 설득하더군요. 그렇게 두어 달을 매달리던 남자가 계속 거절하며 밀어내었더니 알겠다며 자기는 이제는 지기주디는 여자들도 말고 페이 그토록 싫은 가면 어쩔 수가 있지 않겠다며 하지만 후회 없이 매달리다 이제 더는 원리인하겠다고 하며 자기도 이제는 자기 좋다는 여자들도 많고 내가 그토록 싫은 거면 어쩔 수가 없지 않겠냐며 하지만 후회 없이 매달렸다고 이제 더는 연락 안 하겠다고 하며 가는데 오히려 잘 되었다고 생각만 하던 그리고 회사에서 이제 저 말고 다른 여직원들과 잘 지내며 스스럼 없이 대화도 나누고 어깨도 털어주던 그 남자를 보게 되자 저도 이 남자를 많이 좋아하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락을 먼저 하니 이제는 남자 측에서 시큰둥해 하더군요. 반대로 제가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결국 저희 집으로 찾아온 남자친구와 제 자취방에서 술을 진탕 마시고 연인이 되기로 하였습니다. 남자친구는 자기가 그렇게 매달릴 땐 먼저 연락도 없고 연락해도 시큰둥하던 제가 다른 여자랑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이니 발끈하는 걸 보고 일부러 더 그렇게 행동했다고 하더군요. 그리곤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불안들 때문에 남자친구를 밀어낼 수밖에 없던 점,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쉽게 해서 직장에 소문나는 것도 안 좋고 제 약점이라 말하기도 그랬다고, 네가 다른 여자한테 그러는 모습을 견딜 수가 없었다고 미안하다고 하자 남자친구는 말하길 자기 어머니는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진짜 사람도 좋고 좋으신 분이라며 저를 안심시키더군요. 제가 남자친구 눈치를 보며 부모도 없는 천의 고아인데 괜찮냐니깐 오히려 그런 환경에서 혼자서 이렇게 성장한 게 너무 대단하다고 자기였으면 과연 가능했을까? 난 그냥 되는 대로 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고 그러면서 저랑 함께라면 어떤 힘든 일이 생겨도 둘만 있으면 다 이겨내지 않겠냐며 남자친구는 사실 그렇게 힘든 삶을 이야기 속에서나 들었지 극복한 제가 진심으로 정말 너무 존경스럽다고 하더군요. 누나가 잘못한 게 아니라 누나의 환경이 그렇게 된 거라고 나도 환경이 그랬으면 오히려 누나보다 못했을 거라며 저를 안아주던 남자친구. 그날 너무나도 고마웠고 또한 저에 대한 제 상황을 이해받았다는 것에 감정이 갑자기 한순간에 받쳐 펑펑 안겨서 울었습니다. 그런 제 과거를 알았음에도 남자친구는 정말 내색 한 번 없이 언제나 저에게 지극정성이었고 사귄 지 시간이 지나도 항상 그대로였어요. 항상 주말이면 저희 집에서 생활하다시피 하며 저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하던 남자친구, 저도 그동안에 힘들었던 제 인생을 정말 모두 보상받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자친구는 이렇게 지내지 말고 슬슬 우리도 나이도 차가는데 결혼을 준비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자기 부모님을 만나보자는 말에 저는 겁을 먹었지만 남자친구의 진득한 설득에 처음으로 만나러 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처음 만난 부모님, 남자친구의 호언장담과 달리 아버님은 별말이 없으셨으나 예비 시어머님은 많이 날카로우셨습니다. 부모가 없다는 말에 고아원에서 자랐냐고 저에게 물으셨고 엄마는 얼굴을 본 적이 없고 아버지가 어릴 때 할머니 밑에서 저를 키우다 돌아가셔서 그 뒤로 할머니 밑에서 컸다고 말씀드렸더니 엄마 얼굴 모른다는 게 엄마가 돌아가신 거냐고 묻더군요. 그래서 저는 그건 아니라니까 예비 시어머니는 제가 들으라는 식으로 대놓고 남자친구에게 말하셨습니다. 어디서 저런 애를 데려왔냐고 여태까지 한 번도 속썩인 적이 없어서 너의 선택이라면 다 들어줬지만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를 있는 대로 면박을 주더군요. 남자친구도 그런 엄마의 모습을 처음 봤는지 당황했지만 오히려 큰 소리로 저를 감싸며 저의 불우한 환경이 제 잘못도 아닌데 왜 그런 소리를 경우 없이 하시냐며 어머니랑 싸우더군요. 결국 저는 그날 밥 한 술 제대로 못 먹고 숨막히는 분위기 속에 있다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를 따라와 저랑 그냥 살고 혼인신고하겠다며 꾀를 부리는 걸 너까지 이러면 우리 둘이 진짜 아무것도 안 된다고 부모 등지고 살 것도 아닌데 집에 가서 부모님 달래드리시라고 나 같아도 나 같은 여자 우리 아들이 결혼한다 데려오면 솔직히 싫어할 거라고 겨우겨우 남자친구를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렇게 우여곡절은 정말 더 많았고 예비시모는 저를 정말 증오하듯이 싫어했으나 자기 아들이 저 아니면 안 된다고 식음을 전폐하고 밖으로도 안 나가자 결국 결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결혼을 준비하던 어느 날 제가 청첩장에 들어갈 부모님 문제로 시어머니께 연락드렸고 친모 이름은 모르고 아버지 이름만 올리겠다고 하자 참 가지가지 한다며 허락했습니다. 그리고 청첩장 샘플을 드렸더니 시어머니의 얼굴이 너무나도 와락 변하는 겁니다. 덜덜 떨면서 아버지 이름이 조엑스엑스가 맞냐고 묻더군요. 맞다고 혹시 아시는 분이냐니깐 아무것도 아니라며 말하던 시어머니 그렇게 어느 정도 시일이 지나 저에게 갑자기 전화를 하시더니 조용히 따로 보자며 저희 집으로 찾아와서는 이 결혼은 안 된다고 딱 잘라서 말하더군요. 대체 이제 와서 왜 그러시냐고 청첩장도 이제 다 나오고 결혼식장도 예약금도 모두 걸어놨다니깐 저한테 서류를 한 장 보여주더군요. 친자 확인 검사서였습니다. 저랑 시어머니하고 친자 확인서였어요. 그걸 보자 저는 시어머니가 제 어머니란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지. 시어머니는 저에게 미안하다고 자기가 그땐 가난한 남자랑 한순간의 실수로 얘를 낳은 거리 도망친 거였다고 그래서 평생 잊고 살았었는데 지기가 지은 죄가 이렇게 드리울 줄 몰랐다. 자기 남편이고 아들이고 자기의 과거도 되니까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돈 거의 전부 다 저한테 줄 테니 제발 그냥 아무 말 없이 해외라도 나가서 쉬다 오라고 모든 건 다 자기가 책임을 진답니다. 그토록 그동안 저를 표독스럽게 갈구던 예비시모가 알고 봤더니 제가 어릴 때 버리고 떠나서 이 모든 불행을 만든 친엄마였다니. 거짓말 같게도 이 모든 일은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제 이복 동생과 살을 맞대며 살아왔던 것이었고 결혼까지 하려고 한 것이었죠. 그 다음날 제 엄마는 다시 찾아와 저에게 거액의 돈을 주고 가며 제발 부탁한다는 말을 하길래 제가 화가 나서 이대로 못 간다며 왜 당신 때문에 내가 이 결혼을 파토내야 되냐고. 그냥 남자친구랑 결혼해서 살면 우리도 아무것도 모를 일 아니냐고 따지니 어차피 밝혀지면 법적으로도 저희는 부부가 될 수 없다며 다 자기의 죄라고 평생 사죄할 테니 제발 좀 떠나달라고 하더군요. 결국 저는 남자친구에게는 편지 한 통을 남기고 회사도 사표를 내고 떠났습니다. 제 박복한 인생에 비행기 한 번 타본 적 없었는데 이렇게 첫 해외여행이 신혼여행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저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물